네, 펀드 인사이드입니다. 금요일마다 만나보실 수 있는 금요일 코너인데요. 오늘은 매월 초 펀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H농협은행 곽재혁 차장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일주일 만에 또 뵙게 됐습니다. 오늘은 또 보니까 이 큰 그림으로 펀드 포트폴리오를 그려보는 방법을 가져오셨어요. 7월 그림은 어떻게 그릴까요?
예. 우선 금융시장의 단기 전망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 국내 증시부터 먼저 보게 되면은 일단은 워낙에 그 대외 유동성도 지금 양호하고 그리고 뭐 수출도 호조고 지난해 또 급락했던 순이익도 좀 정상화될 거란 기대감에 최근에 또 형성된 단기 그 저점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도도 높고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 일단 국내 주식형 펀드의 투자 비중은 유지를 하는 것이 저는 일단 맞다고 추천하고 있고요.
네.
다만 이제 우리 연초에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뭐 상저하고 해서 좀 대세 상승을 기대했는데 연초에 기대했던 대세 상승보다는 아무래도 좀 기존에 이렇게 유지됐던 박스권의 상향 움직임 정도가 단기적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제 그런 가운데 종목 간 차별화 정도는 좀 나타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종목 간 차별화에서는 아무래도 좀 그 기업이익이 개선되는 성장주, 그리고 이제 최근 많이 이슈화되고 있죠. 그 배당주. 예, 요 두 가지의 테마가 아무래도 좀 유망할 걸로 보입니다. 해외로 봤을 때는 이제 선진국 증시 같은 경우는 뭐 양호한 흐름을 좀 보이긴 하겠지만은 이제 최근 좀 고평가 우려 등도 있고 해서 단기적으로 상승세는 좀 많이 약화될 걸로 지금 보이고요. 뭐 그나마 이제 미국보다는 좀 다른 주변 선진국들이 더 유망하지 않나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머징 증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새로운 그 총리 취임으로 좀 정치나 경제 개혁에 대한 그 기대감도 높고 이제 그런 인도하고 또 미국 그 경기 회복의 수혜가 예상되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 예, 이쪽이 좀 더 성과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채권 같은 경우는 미국의 경기 지표가 좀 이제 양호해지면서 뭐 기준금리 인상이 최근에 다시 이슈화 됐잖아요. 이제 그러면서 기존의 금리 하락세는 좀 제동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은 또 역으로 생각해 보면은 이제 이라크 사태라든지 또 우크라이나 사태가 여전히 이런 불확실성들이 남아 있다 보니까 그렇다고 올라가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요. 아무래도 전체적으로는 좀 횡보세를 유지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그렇다 그러면은 현재 채권 쪽에서는 이제 투자 매력은 아무래도 해외 고금리 채권 쪽에 좀 국한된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군요. 여러모로 쉬운 게 없어요. 그렇죠? 주식도 그렇고 지금 박스권 형태 말씀하셨던 주식 그리고 채권 쪽에서도 고금리 채권 쪽으로는 관심이 가고 있지만 대외적으로도 여전히 불확실성이 좀 남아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짚어주셨는데 그러면 7월 포트폴리오 이런 상황에 딱 맞게 짜보려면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야 될까요?
예, 일단 포트폴리오를 크게 적극 투자형과 안정 추구형 두 가지로 좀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 네.
일단 적극 투자형은 연 10% 정도의 그 이제 고수익을, 좀 높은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안정 추구형은 반면에 좀 연평균 한 5%에서 8% 정도의 중수익을 추구하되 좀 시장이 위험하다 싶으면은 수익의 기회를 일부 포기하더라도 가급적 손실 위험을 낮추는 포트폴리오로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그렇군요. 시청자분들 가운데서 고수익을 추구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처럼 좀 겁이 많은 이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중수익 포트폴리오를 추구하시는 분들 모두 이렇게 동시에 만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말씀하신 거 보니까 각각 개별적으로 좀 운용 방법도 말씀해 주시죠.
예. 일단 적극 투자형의 자산 배분 구조는요. 저는 주식 65, 채권 25, 그다음 유동성 10% 정도를 기준으로 하되 상황에 따라서 한 10% 정도는 이렇게 가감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지금 아마 화면에 그 적극 투자형 포트폴리오가 지금 나올 겁니다. 세부적으로는 이제 국내 주식 경우에는 이스트스프링 코리아 리더스 펀드하고 그다음 이제 신영밸류 고배당 펀드를 각각 15%씩 편입했어요. 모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이익 모멘텀하고 배당률이 높은 그 주식 중심으로 차별화 예상되는 점을 감안해서 그 분야에서 탁월한 성과를 내는 두 펀드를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하이 아시아 우량기업 펀드를 15%, 그다음 템플턴 유러피언 펀드를 5% 정도 편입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앞서 살펴본 대로 미국 외 선진국과 아시아 지역 이머징 증시가 아무래도 좀 상대적으로 선전할 거다, 단기적으로는. 이런 그 전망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일단 이번에 편입을 했습니다.
적극 투자형이네요.
그리고 맞습니다.
그럼 안정형은 또 말씀해 주셔야죠.
고전에 일단 그 적극 투자형 중에 이제 일부, 그렇다고 적극 투자형이라고 모든 걸 다 주식으로만 편입할 수는 없다 보니까 채권 혼합형이 좀 일부 남아 있어요.
네. 아, 그렇죠.
예. 채권 혼합형은 이제 하이브리드 커버드 콜 펀드로 이제 인기 높았던 기억나시죠?
저번에 얘기해 주셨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네.
미래에셋 배당 프리미엄 펀드, 그리고 이제 JP모간 글로벌 전환사채 펀드를 각각 20%씩 편입을 했습니다. 뭐 과거 펀드 인사이드에서 우리 다 top pick으로 꼽았던 그런 중위험 중수익 펀드 중에서는 상당히 인기가 높은 펀드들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우리 앵커님 말씀 주셨던 그 안정추구형에 대해서 이제 지금부터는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안정추구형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자산 배분 구조를 주식 20, 채권 60, 유동성 20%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역시 한 10% 정도는 비중을 가감하는 쪽으로 운용을 할 거고요. 지금 역시 화면에 보시면은 또 안정추구형 포트폴리오가 지금 제시가 될 건데요. 세부적으로는 이제 주식형의 경우에는 이스트스프링 코리아 리더스 펀드 아까와 같이, 그리고 신영밸류 고배당 펀드를 10% 정도 편입했습니다. 아무래도 안정추구형이니까 약간 편입 비중은 좀 낮은 편이고요. 채권 혼합형에서도 역시 미래에셋 배당 프리미엄 펀드와 JP모간 글로벌 전환사채 펀드를 15%씩 편입을 했고요. 이제 이 외에 안정추구형에서는 제가 트러스톤 징기스칸 플러스 알파 채권 혼합형 펀드를 15% 정도 신규로 편입을 했어요.
이제 주식 편입 비중이 채권 혼합형 펀드다 보니까 한 30% 미만으로 좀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트러스톤 징기스칸 펀드 시리즈로 상당히 유명한 그 트러스톤 자산운용의 운용 역량이 이제 여기 좀 묻어나오고 있기 때문에 과거 수익률을 쭉 살펴보다 보면은 이제 상당히 양호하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제 이런 그 운용사의 운용 역량을 감안해서 이번에 일반 채권 혼합형 펀드지만은 제가 우리 안정추구형 모델 포트폴리오에 제가 집어넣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동양 뱅크 플러스 10 혼합형 펀드를 이제 20%가량 편입했습니다. 이 펀드는 자금의 이제 10% 미만을 그 공모주에 편입하는 공모주 펀드로서 이제 안정성 대비 수익성이 매우 높아요. 지금 이제 아래 그래프가 하나 나올 겁니다. 방금 소개했던 이 두 펀드가 좀 생소하실 것 같아서 제가 별도로 이제 수익 그래프를 정리했어요. 2013년 이후의 성과를 보시면은 특히 동양 뱅크 플러스 10 펀드의 경우에는 변동성이 거의 없이 이렇게 그 연 4%대의 그 이제 그 높은 수익을 내는 양호한 수익을 내는 안정적 성과를 이렇게 지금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네. 적극 투자형 자산 배분 구조 같은 경우엔 주식형이 확실히 비중이 더 높고요. 채권 안정형에는 채권 비중이 확실히 좀 높은 점이 가장 눈에 좀 띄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좀 많은 상품들을 가져오셨는데 저는 후자가 더 <laughs> 눈에 가는 거, 눈길이 가는 것 같아요. 좀 끝으로 이 같은 펀드 포트폴리오를 짤 때 필요한 유의사항이라던가 또 혹은 그 밖에도 추천하실 만한 상품이 있었다면 같이 말씀을 또 해주시죠.
예, 이달의 펀드 포트폴리오 외에 관심을 가지실 만한 펀드로 볼 때는 이제는 요즘 핫 이슈죠. 셰일가스 인프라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MLP 펀드, 그리고 이제 인도 주식형 펀드, 모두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그리고 중위험 중수익 펀드 중에서는 아무래도 이게 박스권에 좀 증시가 오래 머물러 있으니까 지수형 step-down ELF 이런 것들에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중위험 중수익 투자자들이라면은 요즘 워낙 그 박스권 장세에서 한국과 중국 증시가 딱 이렇게 갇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 박스를 벗어날 만한 요인이나 어떤 위험 요인도 그렇게 뭐 두드러지지 않거든요. 이런 점들 감안할 때 아마 한중 지수형 step-down ELF를 뭐 좀 보시면은 아마 이 같은 펀드가 꽤 유용한 수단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마지막까지 또 좋은 상품을 가져오셨어요. 일단 위험도 크지 않고 또 그렇다고 모멘텀도 좋지 않을 때는 이런 중위험 중수익 펀드로 접근을 해보자는 얘기까지 덧붙여 주셨습니다. 자, 오늘은 7월 펀드 포트폴리오 구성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갖고 계신 분들 혹은 펀드 쪽에 관심을 두고 계신 분들에게 좋은 유용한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펀드 인사이드까지 함께했습니다. 자, 마켓 인사이드 2시간 순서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텐데요. 지금 12시 4분 앞두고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고민 갖고 계시다면 오후 4시에 진행되는 종목 카운슬러가 해결을 해드리니까요. 지금부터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02-2128-3388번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마켓 인사이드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한 주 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우리 투자자분들께 응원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오후장에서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